Dragon 보스 나왔다.
어? 나 최상급 한 마리 잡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?
일단 최상급 얘 잡던 거 잡아야지.
어?
악어는 저를 보면 날라와요.
우리 이번 회차에 최상급 못 잡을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악어 빼고.
두 명에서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?
맞아.
어어어 어어 야야 보스 개쎄!
아! 오랜만에 왔다, 비기.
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?
원래 셌어.
둘이서 한 마리를 잡아?
뭔데 쟤?
한번 잡히니까 각성한 거 아닐까?
갑자기
빡친 거 아닐까?
불 묻으니까 불 묻어서 그런 거 같은데?
비기.
불 꺼야겠다.
나 무기, 뭐지? 기분 탓인가?
아, 저걸 어떻게 잡아야 돼? 하하.
90레벨 만들고 글로 갈게. 드래곤 잡으러.
발쪽 때려야 되는 것 같은데? 어어어. 지랄하네? 아까랑 패턴이 많이 달라졌네?
패턴도 바뀌어?
아까는 패턴 나오기 전에 죽인 건가?
뭐야 여기는 또 빠지는 곳이 있는데? 뭐 Easter egg 장소야? 야, 이거 같이 잡아야 되겠다. 이거 혼자 빡센데 이거?
아, 악어 드디어 날 찾는 건가? 머싸 등장.
Dragon 잡으러 가야겠다.
머싸 두두동작. 두두둥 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
핑맨이 어딨어? 아, 핑맨이 레벨업 해야 돼서 아직 안 오는 건가?
머싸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동작.
난 가면 죽음.
그래? 오케이.
드디어 머싸를 찾는구만 악어.
쟤네는 저거 어떻게 쉽게 죽였지?
뱀파이어의 유일한 탱커 머싸. 돌격.
아니면 그냥 잡을 수 있나? 아, 그냥 이렇게 잡을 수 있네.
90렙째,
그냥 이렇게.
90렙째 악재 남아?
야, 불 맞아도 그냥 맞아야겠다.
핑맨아?
피 어차피 1단은.
아, 나 바쁨.
어이씨.
음.
너무 아픈데?
세졌지, 얘? 뭐 갑자기 세졌지?
악어 머싸 두두동작.
내가 약해진 건가, 갑자기?
야, 쟤 잡을 수 있겠냐?
껌. 아니, 머싸 두두동작.
아, 개우반데, 중력아, 이러지 마.
중력이 두두동작.
야야야야, 뭐야? 나 뭐 해준 거야 방금?
몰라, 악어의
중력이 왔음, 중력이 왔음.
방금 중력이한테 준 건가?
아니야. 보스의 뭐. 아, 보스의 없어. 보스 아버님 뭐
중력이 왔음, 1층에. 1층에 중력이 있음.
너무 넉백이 오죠.
뒤져.
제가 직원 크리로 계속 때리고 있는데 좀 세네.
불 때문에 아이템 타겠다고? 그게 걱정이긴 하네.
운영장님 양털 좀 깎아주세요. 아이템 타면은 보상해주시렵니까? 드래곤 로드.
우리 지역 왔다. 큰일 났다. 우리 지역 왔다. 조심조심, 다들.
쟤는 보스 저기를 잡았나봐.
아니 드래곤 로더보다 최상급 드래곤이 더 센데 기분 탓인가요? 엄마. 네.
어씨. 아, 아파.
머싸 사망.
죽었어? 레벨 얼마나 있었어?
뭐 조금밖에 없어.
다행이네.
와씨. 야야야, 핑맨아, 너 안 오면 이거 보스 스틸 당한다 지금.
레알? 가는 중.
아까 벌써 어떻게 그렇게 쉽게 잡았지?
와, 근데 나 경험치 90%인데 일단 가는 중.
큰일 났네 그러면. 야, 90%면 렙업 해라 그냥. 그건 아니다.
일단 가는 중.
야, 머싸도 계속 오고 있어? 중력이 계속 스틸하려 오거든?
나는 80%인데 경험치.
머싸 두두 등장.
큰일 났다.
리타님은 뭐 어쩔 수 없고. 중력이 잡았어. 와, 뭐.
나이스.
중력 퇴퇴퇴퇴 퇴퇴퇴 퇴장.
내려왔으면 올라가는 중.
중력 퇴퇴퇴.
나 버텨줄게.
와, 이거 풀피 됐네.
밑에서 버텨줄게.
야, 근데 핑맨아 너 째라. 어쨌든 쟤네들 못 온다.
내가 계속 버텨줄게.
뭐야, 너 누가 나
계속 올라와. 두 번 정도는 끌어줄 수 있어, 내가.
오케이. 잡았어.
얘네 계속 올 것 같은데, 이거? 계속 올 것 같은데?
방해하러 오나?
쟤네 진영도 한번 갔다 와야겠다 그러면. 중력이 오는지 한번 보고. 아, 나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? 어허? 중력 안녕?
상대 보스 잡힌 건가?
그런 거 같음. 드래곤로드 풀피. 내가 잡아줬다 드래곤로드.
뭐지 쟤?
나 아버님 드래곤 로드 우리 때려놓을게.
<laughs> 뭐해? 쟤 왜 저래 쟤? 쟤 저기서 못 나가나?
계속 우리 진영이야?
응. 너불이 올라갔어.
얘 때리는 중, 때리는 중, 드래곤로드.
너불이 올라갔는데 너불이 잡았어?
여기 있음, 여기 있음.
너구리 죽어있음, 너구리 죽어있음. 드래곤로드 때리는 중. 이거 도와주셈.
법사,
아, 중력이 와서 내가 견제하고
나 죽,
법사 너무 아픈 중.
있어. 야, 중력이 온다 얘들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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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나 아이 개트롤 했네. 야, 중력이 온다.
어떻게 잡지 이거?
너 째라. 핑맨아 째. 핑맨아 째. 못 잡아.
나 쨌음, 나 쨌음.
어, 핑맨아 째. 야, 중력이 아래에 있는데? 잡는 거 도와줄게.
퇴퇴 중력 퇴퇴 퇴장. 중력 퇴퇴 퇴장.
나 다시 보스 때린다.
아씨.
뭐지?
없네.
중력이가 자꾸 너 잡으러 오는데 너가 뭐 죽였니 중력이?
저요?
아니?
중력이가 막 너만 잡으려 하는데 못 사?
나? 내가 제일 약하니까 그런 거겠지?
나 보스로드 나는 때려봤자야. 못 잡아.
뭐하지 얘네? 사냥 안 하나?
중력 퇴퇴 퇴장.
또 오나?
중력 퇴퇴 퇴장.
아, 레벨업하고 쟤네도 우리처럼 하나보다. 머싸야, 오면 잡을 수 있다.
여기 있어. 아니 중력형 여기서 나 계속 때려.
아, 그래?
아 뒤졌어.
내가 위에서 잡아주고 같이 잡아야겠다. 개빠르게 잡을 수 있긴 하거든? 셋이 있으면?
중력형 올라가는 중. 그쪽.
오케이.
나 90 찍었어. 글로 갈게, 나도.
중력, 핑, 머싸는 최대한 올려고 해봐.
나는 보스 로드에 있음.
나도 갈게.
난 보스 로드에 있음, 지금.
어, 너브리는 한방. 자, 머싸만 올라오면 돼.
머사
난 대기하는 중.
뭐야?
올라감.
뭐지?
너구리 또 간다!
응, 계속 잡을게. 내가 여기서 계속 잡고 있어.
머사 상상상상상상상상상상상 중.
머싸 쭉 올라가.
머사 올라감. 머사 타타타 와감.
너구리 올라가고 있어, 나무.
머사 올라옴.
조심해.
머사 올라옴.
얘 뭐 썼다, 스킬.
잡았어.
어? 뭐야? <laughs>
뭘까요?
<laughs> 개세잖아.
뭘까? <laughs> 뭘까요? 왜 올라오는 걸까요?
<laughs>
계속 뒤지는데? <laughs> 뭐 오기야.
아, 그니까. 계속 오는데?
얘네 사냥 포기한 거 아니야?
뭐 떴다. 악세.
그런 거 같기도 해.
어, 중급 목걸이.
잡자 잡자.
아, 밑에 한번 봐볼게. 밑에서 망볼게.
항거
스킬 쓴다.
한 번 더 보고.
상급 드래곤 좀 잡아줘야겠다.
스킬 쓰는 중. 자, 오른 끌림 스킬 끄는 중.
너구리 또 간다. 너구리 가는 중.
나 너굴.
아, 떨어지. 피 많이 깠어.
팀에 떨떨 떨어짐.
너구리 날라서 가.
나 사실 올라가는 중.
야, 니 뒤에 너구리.
올라가. 어서 떨 떨어짐.
핑맨이 뒤에 너구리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너무 죽였어.
어서 떨 떨어짐.
잡았는데 아이템이 뜬 거야 안 뜬 거야 날라간 거야 뭐야?
아이템 안 나옴.
안 뜬 거겠지?
안 나왔어?
안 뜬 건 거겠지? 혹시나 한번 본다?
개개 빡침.
저렇게 구석에서 떨어지면 되게 약간
뒤 빡빡빡빡빡빡침.
아, 나 죽었다.
설레잖아.
너구리 완전 개피인데? 머싸야, 잡을 수 있어. You can do.
너구리 죽죽죽빵. 너구리
잡았다,
퀘스트를 좀 깰까?
죽죽죽.
나이스.
와, 리템 개센데 뭐야.
계속 죽여.
야, 나 저기 진영 가가지고 한번 한바탕 하고 올게.
머싸 뒤에.
아,
네.
오케이.
다녀와.
머싸 뒤에 너구리 쫓긴다.
아니, 똑같이 해줘야지.
너구리 죽죽죽빵. 너구리 죽죽죽빵.
나는 레벨 찍고 갈게.
오케이. 너 레벨업 한 사람들은 저기 꼬장 좀 부리러 한번 가자.
잡았다, 나이스.
어. 나는 근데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. 미안.
중력이도 우리 진영인데요? 중력 너블 저희 진영이에요.
쉣.
둘이 같이 왔어. 머싸 조심해.
야, 순잉하고 만득이는 뭐 하고 있을라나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사냥하고 있겠지. 그걸 죽여버리자.
그걸 죽일라고.
받은 대로 갚아줘야지.
중력이 잡아. 중력 개피. 까비.
얘네 보스
아, 나
와, 겁나 세네.
야, 얘는 보스 쉽게 잡나 보네. 어떻게 잡았냐? 아, 셋이 잡으면 쉽게 잡긴 한다, 근데.
그러게. 저쪽은 약간 지형이 떨어지는 지형이 없음. 밀쳤을 때.
아, 빨리빨리 잡을 수 있네.
중력 너블 컷? 너블이 살았네. 까비.
복귀가 좀 빠르지.
폭폭폭피.
애들 또 안 오나? 수인이 안 보이나?
우리 집? 우리 집?
잡았어. 커트. 어? 아, 안 커트했네?
어? 드디어 레벨 진짜 것들.
어, 야, 씨, 뭐야! 저기 뒤에 있었어. 커트 한 줄. 와, 만들기 세졌어.
너네 다 뒤졌다.
아, 이제 여기 진영 악세사리 먹었나 보다.
그래 봤자죠? 99렙이죠?
계속 못 밀죠?
어차피 오늘 레벨은 못하죠? 너넨 뒤졌죠?
응? 따이.
너넨 사냥할 생각을 말아야 되죠?
좋아, 좋아.
아,
나는
가, 그만해.
리스폰 킬이죠?
죽여버려.
너희 힘을 탓해라.
나 중력한테 개많이 죽었어.
나 계속 싸우는 중, 중력이랑.
얘 피가 안 나네.
너희 팀을 탓해라.
아이고.
우리 팀 사냥 못해서 간 거라고? 아, 그런 사연이.
그게 무슨 배은망덕한 심보야.
아, 그런 <laughs> 사연이 있어?
그런 사연 뭐 사연이야. 그러면 손가락 쭉쭉 빨던가 하이 티어
그럼 우리 와도 되냐? 그럼 우리도 정리해도
맞아. 딴 데
써야지.
되는 거야?
사냥하든가.
이 사가지 없는 것들이 그걸 변명이라고 짓거리고 있어? 어?
<laughs> 아, 그런 거야?
아, 진짜 세다, 중력이. 왜 풀피 돼? 레전드. 잡았다. 아, 핑맨아, 도와줘. 니 뒤에 중력이 따라간다.
<gasps> 최상급이 경험치 엄청 많이 주는데 그냥?
니 뒤에, 니 뒤에. 너구리도 왔어? 아,
여기 꿀사냥 떠네. 어? 드래곤의 비밀? 어, 나중에 퀘스트인가 보네.
드래곤의 비늘.
머싸야, 너도 와주면 안 돼?
아버님 혹시 반지 있으신가요?
나이스.
반지 하급 드래곤 반지는 있어.
하드반, 하드반.
이거 우리 보스 잡았어?
I want 하드반.
드래곤?
어, 줄게 줄게. 그거보다 더 좋은 거를 빨리 구해서 줄게.
잡았어요.
너구리 올라갔는데.
아니, 핑맨 형. 뭐야? 중력.
그래, 중력이랑 너구리 계속 온다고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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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중력, 퇴퇴퇴장.
계속 죽이는 중.
야, 중력이가 어쩐지 머리 아픈 느낌으로 날 자꾸 쳐다보더라. 불쌍한 아이였구나. 뒤 하나 더 있다고?
아니에요, 아버님.
오,
아주 나쁜 녀석이요.
컷.
고마워 친구들. Thank you.
만득, 퇴퇴퇴장.
냠 냠. 뒤져 잇.
다굴쳐, 다굴쳐.
뒤져 잇.
그치.
어!
또 왔어, 또 왔어.
또 나왔어. 뭐야 이거?
와, 만득 개쎄. 안 꺼져?
오늘 버그야 뭐야?
안 꺼져?
뭐야? 세 마리에서 세 개 나왔어?
아니, 우리 화해하자. 사냥하고 싶다.
개피?
꺼져!
나이스.
고향으로 돌아가, 이 새끼들아.
화해하자. 화해하자.
고향으로 돌아가!
야, 야, 머싸야, 너만 죽이러 쫓아간다.
고향으로 돌아가라고! 쪼마 이 새끼야!
오씨. 뒤져. 뒤져 잇.
여보세요?
뒤져.
돌아가.
고향으로 돌아가, 이 새끼들아!
뒤져 잇.
사장님!
만득이도 왔는데?
갈 수가 없어.
사장님!
예예.
아니, 사과하자고 선빵 치는 미친 새끼가 그쪽 팀에 있는데요?